국민연금 개혁안이 윤석열 대통령 취임 십칠 개월 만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정부의 개혁안을 살펴보며 새로운 선택의 노후소득 정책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시월 이십칠일 제오 차 국민연금 종합운영계획이 발표됐죠. 종합운영계획은 법정 계획으로 오 년마다 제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이 이상합니다. 연금개혁의 핵심은 첫째, 노후소득 보장, 둘째, 제도의 지속 가능성 확보, 셋째, 세대 간 분배정의 확립입니다. 그리고 각각은 규범적 당위가 아니라 과학적 계산을 통해 숫자로 입증되어야 합니다. 셋을 동시에 추구하는 게 객관적으로 어려워서 그렇습니다. 숫자가 있어야 사회적 대타협도 가능한 게 연금 논의의 특징입니다. 하지만 이번 종합운영 계획안에는 아예 숫자가 통째로 빠졌습니다. 열다섯 개 과제를 마련했다는 대답만 내놓았습니다. 보험료율과 소득 대체율에 대해서는 사회적 논의를 시작한답니다. 아니, 그러면 지난 십칠 개월 동안은 무엇을 한 것일까요? 시험 종료 시간 오 분을 앞두고 빈칸으로 남겨진 많은 문제들을 보면서 느닷없이 시험이란 무엇인가? 라는 철학적 탐구를 하는 꼴입니다. 이제 새로운 선택의 대안에 대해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연금개혁 논의는 국민연금이 노후소득에서 차지하는 의미를 재규정하는 것에서 시작되어야 합니다. 저성장, 고령화, 빈부격차가 심화하는 한국 사회에서 국민연금은 제도로서의 지속 가능성에 구조적 한계가 있습니다. 이걸 인정하는 게 정말로 중요합니다. 저성장 고령화로 돈 낼 사람의 숫자는 줄고 소득 증가율은 정체합니다. 그런데 국민연금은 그 특징이 낸 돈보다 더 많이 가져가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보험료를 오래 많이 내는 고소득자가 후세대 돈을 더 많이 연금으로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국민연금의 소득 대체율은 현재 수준보다 높아져서는 안 됩니다. 조금 더 낮추는 것도 고려해야 합니다. 국민연금은 그 규모를 줄이고 노후소득에서 차지하는 비중도 낮출 필요가 있습니다. 진보진영이 결집한 공적연금 강화 국민행동 같은 단체는 법정 소득 대체율을 오십 퍼센트로 도리어 인상하자고 주장하는데요. 이를 정당화하는 논리가 참으로 비현실적입니다. 출산율이 낮아지면 출산 대책이 늘어나 결국 출산율이 증가할 것이고 사 차 산업혁명이 잘 되면 생산성도 예상보다 빠르게 증가할 것이라고 얘기, 이야기합니다.
저성장 고령화를 부정하는 거죠. 물론 저렇게 되면 정말 좋겠죠. 하지만 진지한 경제학자들은 누구도 저런 가정으로 정책을 제안하진 않습니다. 그렇다면 노후소득은 어떻게 보장되어야 할까요? 중도적 학자들이 제시하는 방법은 국민연금의 힘을 좀 빼고 대신 빈곤층을 두텁게 지원하는 기초연금을 강화하며 일종의 민간연금이라 할 퇴직연금을 좀 더 보편화, 안정화하자는 것입니다. 기초연금, 국민연금, 퇴직연금을 다층적으로 꼼꼼하게 배치하자는 거죠. 기초연금은 전적으로 정부 재정에서 지출됩니다. 대상자는 줄이고 저소득 노인한테는 더 많은 액수를 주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퇴직연금은 정부가 안정성을 제도적으로 지원하지만 기본적으로 낸 만큼만 받습니다. 정부는 중소기업에서도 퇴직연금이 도입될 수 있도록 연금적 성격을 또한 가질 수 있도록 제도를 개혁해야 합니다. 국민연금은 기초연금과 퇴직연금 반반 성격입니다. 정부가 지급을 보장하지만 그럼에도 기본적으로 정부 재정 투입은 최소화해야 합니다. 기금 수지가 균형을 이룰 때까지 보험료율은 올려야 하고 소득 대체율은 가만두거나 낮춰야 합니다. 기초연금, 국민연금, 퇴직연금을 각각의 특징에 맞게 합리화하는 게 행복한 노후, 좀 더 평등한 노후, 후세대까지 함께할 수 있는 노후에 지금보다 더 도움이 됩니다. 한국의 국민연금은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에 시작되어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에 기본 골격이 완성됐습니다. 저성장이니 인구위기니 같은 말들은 상상조차 하지 못할 때였습니다. 하지만 이젠 저성장, 고령화를 누구도 부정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정작 가장 큰 영향을 받는 국민연금은 표가 되지 않는다는 이유로 정치권이 내버려 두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민주당은 지난 오 년 내내 아예 시험 보기를 거부했죠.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은 지금껏 답안지는 써내지 않고 문제만 다시 읽고 있습니다. 새로운 선택이 국회에서 국민연금 개혁에 앞장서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새로운 선택은 저성장, 고령화, 불평등 시대에 적합한 복합적 노후소득 체계입니다. 뉴파티 점 케이알 당원가입과 후원이 대한민국의 새로운 선택을 만듭니다.